저의 구독자 여러분, 화폐를 사랑하시는 모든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가지고 나온 영상은 백 원짜리 동전이 되겠습니다. 백 원짜리 동전이 되겠는데, 그동안에 그 동전의 구입가격, 구입 가격이 궁금해서 변동이 좀 있었나 해서 훑어봤더니 미사용 가격이나 뭐 사용제 가격이나 그냥 늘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에, 오늘은 그 저 사용제 에, 구입가 오십 개씩 묶어서 이제 파는 게 있네요. 그래서 그 가격을 위주로 해서 한번, 음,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 에, 여러분도 이제 제 영상을 보시고 그 가지고 계시는 그 동전이 대량으로 많으신 분은 저의 말씀을 듣고 참고를 하셔서 갖다가 내다 파시라고 이제 그러한 그 말의 뜻도 되겠습니다. 에, 일단 그 오십 원짜리 사용제를 말씀드리면은 칠십오 년도 백 원짜리 오십 개가 이만 구천오백 원에 구입 가격이 나와 있습니다. 칠십구 년도가 이만 사천 원, 팔십 년도가 이만 사천 원, 팔십오 년도는 조금 비싸게 나와 있네. 팔십오 년도는 구만 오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 구만 오천 원. 팔십이 년도는 만 사천 원. 그래서 그 사용제 오십 개 묶음이 나와 있는 걸, 나와 있는 걸 이렇게 말씀 한번 드려봅니다. 그리고 요 백 원짜리 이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동전을 하나하나 이제 그 가격이 나와 있는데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에, 여기 이제 팔십이 년도가 되겠습니다. 팔십이 년도 백 원 동전이 되겠는데, 요것은 이제 오백 원에 나와 있네요. 오백 원에 팔십이 년도. 팔십이 년도는 <clears throat> 오백 원에 나와 있습니다. 에, 그 다음에는 팔십 년도가 팔, 팔백 원에 나와 있습니다. 팔백 원에.
그래서 제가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취미로 시작을 해서 이제 취미로 끝날 건데, 예, 이 동전을 궁금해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구입가하고 우리가 이제 매도하는 그 파는 가격하고 이제 아주 또 그것도 차이가 무지하게 많이 날 겁니다. 왜냐하면 화폐상한테 갖다 팔게 되면 그 사람들도 이문을 먹기 때문에, 요건 제 나름대로 말씀드립니다. 요건 이제 팔백 원에 나와 있는데, 에, 오십을 꺾고 들어가면 아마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백이라면 오십은 접고 오십만 받는다고 생각하면 이제 될, 그렇게 생각을 나름대로 생각해 보는데 모르겠습니다. 그것도 안 될려는지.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죠. 한두 개 갖고는 안 되고 대량의 몇백 개를 갖고 있으신 분은 화폐상을 서울 찾아가서 이렇게 칠십구 년도도 팔백 원에 나와 있습니다. 팔백 원에. 팔백 원이면 오십을 꺾는다고 해도 사백 원은 받지 않나, 이제 그러한 사-, 생각을 나름대로 해보는데 글쎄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 파는 가격이 요 동전 하나 요 칠십구 년도가 사용제가 이제 팔백 원에 나와 있다면은 우리가 이제 판다고 하면은 오십을 접어버리고 사백 원 받지 않나, 이제 그러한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에, 요건 칠십팔 년도 요것도 팔백 원이 나와 있네. 팔백 원에. 에, 그래서 같은 값이면 저 모양으로 이게 세척이 이게 된 동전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이 동전이 그냥 액면 그대로 그냥 손때 묻는 걸 그냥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제가 먼저 영상에도 올려드렸지만은 세척이 잘 된 동전은 안 된 동전보다는 좀 가격 차이가 좀 난다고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요건 이제 팔백 원에 나와 있습니다. 에, 그 다음 칠십칠 년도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여러분이나 저나 이제 선호하는, 선호, 좋아하는 이제 동전이 되겠습니다. 칠십칠 년도 삼천만 개를 발행이 됐습니다. 삼천만 개. 요것은 삼천오백 원에 나와 있네요. 구입가가. 그래서 제가 이 구입 가격을 말씀드리는데 이제 반비례하셔서 참작을 하시면 아마 될 겁니다. 에, 삼천오백 원에 나와 있는데 크게 잡아 이천 원을 털고 천오백 원은 받을 수 있지 않나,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그래서 예, 제 말씀에 이제 반비례해가지고 생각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삼천오백 원에 나와 있습니다. 예, 이건 칠십이 년도가 되겠어요. 칠십, 칠십, 아니, 칠십오 년도가 되겠네. 칠십오 년도. 예, 칠십오 년도는 요게 이제 천 원에 나와 있네요. 천 원에. 칠십오 년도는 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 칠십오 년도가 칠천만 개 발행이 됐는데, 요건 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 칠십오 년도. 그 다음에는 이제 칠십이 년도가 되겠습니다. 칠십이 년도. 음, 칠십이 년도는 이천 원에 나와 있네. 이천 원에. 칠십이 년도는 이것이 이천만 개인가? 저런 게 없나? 칠십이 년도. 예, 칠십이 년도는 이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천 원에. 예, 그 다음에 칠십삼 년도가 되겠습니다. 칠십삼 년도는 천 원에 나와 있네요. 천 원에. 칠십삼 년도는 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 예, 요건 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칠십 년도 조금 비싼 동전을 이제 보십니다, 여러분이. 칠십 년도는 사만 구천오백 원에 나와 있습니다. 사만 구천오백 원. 요것이 천백오십만 개만 요게 발행이 됐습니다. 백오십만 개. 그래서 요것이 이제 중고입니다. 중고. 자꾸 중고라는 참 사용제가 되겠습니다. 사용제 요것이 사만 구천오백 원이니까 오만 원을 주제에 구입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흔치 않은 그러한 칠십 년 첫 발행 백 원이 되겠습니다. 사만 구천오백 원 나와 있습니다. 에, 그 다음에는 이제 칠십일 년도가 되겠는데, 칠십일 년도. 칠십일 년도는 천육백만 개가 발행이 됐는데, 요건 비싸게 나왔네요. 요건 구천오백 원에 나와 있습니다. 구천오백 원에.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이런 걸 대량을 갖고 계시지 못하지만은 열 개, 백 개만 해도 돈 백만 원이 간다는 그런, 근데 글쎄 액면 그대로 구천오백 원을 우리가 판다고 하면은 거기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반을 접는다 해도 사천 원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이게 사천 원을. 그렇다면은 한 백 개만 갖고 계신다 해도 그게 조금 돈이 될, 될 거라 생각합니다. 요거는 이제 구천오백 원 나와 있습니다. 에, 그 다음에 이제 팔십오 년도가 되겠어요. 팔십오 년도는 사, 천육백만 개가 발행이 됐는데, 이것은 이천 원에 나와 있네. 이천 원에. 네, 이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천 원에. 그 다음에 이제 팔십사 년도가 되겠습니다. 팔십사 년도는 또 가격이 사천오백 원씩이나 나와 있네요. 사천오백 원. 요건 이제 사천만 개 발행이 됐는데, 요 제가 들고 있는 걸 구입을 하신다면 사천오백 원을 주셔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구입가가 이게 사천오백 원에 나와 있네요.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동전 자체가 이렇게 곰보 모양으로 상처가 많이 나고 그랬습니다. 예, 요것은 구입 가격이 사천오백 원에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십삼 년도가 되겠는데, 구십삼 년도 이거 동전이 또 찾아보면 이제 새 동전이 나올 텐데 이게 이렇습니다. 이게 뭐 다. 그런데 이것은 일억 팔천오백만 개가 발행이 됐습니다. 일억 팔천오백만 개 찾아보니까. 그런데 이것은 천이백 원이나 나와 있어요. 천이백 원 사용제가. 재질이 구십삼 년도 이 백동은 재질이 다른가 해서 궁금함, 궁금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에, 한국도록 책을 찾아봐도 이것이 미사용이라면은 천구백구십삼 년도 백 원은 사만 원까지 나와 있습니다. 사만 원 미사용이. 이해가 안 갑니다. <coughs> 에, 그래서 제가 지금 미사, 이제 사용제를 말씀드렸고, 미사용제 그 가격이 좋다는 걸 좀 말씀드려보면은 여러분이나 저나 뭐 잘 아시겠지만 팔십일 년도 백 원도 그 에, 십만 개뿐이 발행이 안 됐습니다. 십만 개. 이게 작지요. 그래서 그것이 현재 구입가가 이십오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이십오만 원. 구십팔 년이라고 하는 동전은 이제 오백만 팔천 개가 나왔는데 십팔만 오천 원에 이제 구입가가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칠십칠 년도 아까 보셨지만 여기 그것이 십팔만 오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 십팔만 오천 원. 그리고 뭐 육만 오천 원, 십만 오천 원, 팔십오 년도는 십만 오천 원에 나와 있네요. 그리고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오천 원 이렇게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이제 그 미사용 가격이 그렇습니다. 아, 여기 나와 있네. 팔십사 년도 백 원짜리를 금방 보셨지만 그 미사용은 이만 오천 원이 낙습니다. 이만 오천 원까지 나와 있고 팔십 년도 미사용은 사만 팔천 원이 나와 있다. 사만 팔천 원. 팔십이 년도는 사만 오천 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제가 이거 말씀드렸지만 칠십일 년도는 제가 이제 요거 이제 꽤 갖고 있습니다. 요거를 갖고 있는데 요게 이제 사용제가 되겠습니다. 사용제인데 천육백만 개가 발행이 되다 보니까 요것도 작아요. 그래서 에, 구입 가격이 구천오백 원에 나와 있습니다. 구입 가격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에, 우수리 띄어버리고 요걸 가지고 판다고 하면은 화폐상한테 사천 원까지는 거진 받을 걸로 이게 생각이 되는데 뭐 모르겠습니다. 제 나름대로의 생각을 말씀드려 봅니다. 그래서 요 조금 작게 발행이 된 그러한 백 원짜리 그런 걸 갖고 계신다면은 한두 개야 뭐 그럼 뭐 저 돈이 되겠지 않겠지만은 에, 많이 대량이 갖고 계신 분들이 있다 하면은 그저 서울중앙우체국이라고 있습니다. 그 앞에 가면은 이 층에 수지팽크 코리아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그 옛날 돈이 많아가지고 팔, 팔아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파나 해서 이제 그러신 분을 위해서 내가 말씀드린다. 그 중앙 서울우체국 앞에 수지코리아 팽크라고, 수지코리아 팽크라고, 에, 거길 찾아가시면 김 사장님을 만나시면은 좋은 얘기도 들으시고 그분께서 그 감정평가, 감정평가, 평가까지 하는 저명한 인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 거기가 파시면은 적당한 가격에 다 팔고 파실 겁니다. 그렇지 않, 그렇고 또한 회현식, 회현역이라고 있어요. 회현역, 동대문 회현역 지하의 상가에 가시면은 화폐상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거기. 거길 가셔서 방문을 하셔서 이렇게 팔아셔도 되고, 사시는 분 역시 또 이렇게 들려서 이렇게 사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영상을 접어볼까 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구독 안 누르신 분 한번 더 눌러주시고, 좋게 보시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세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